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
사종족. 야, 좋다 이거. 일단 이거.
주문을 확정할 시간이군. 승리는 자네 것일세.
야수 없지.
녀석과 함께 명성을 떨쳐보세.
혹시 영능을 눌렀니? 미안하다.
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. <laughs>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. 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.
아, 근데 이제 영고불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.
매입해주겠네.
죽은 기계는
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. 날 놀라게 하는군. 언제나 찾아와.
야, 이거 두 개 먹죠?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여기까지 오다니 놀랐네. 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. <laughs>
오. 좋은데?
진정한 마법이란 걸 보여드리죠.
아직 전우를 받지 않은 K. 나쁘지 않음.
수 없는 실력이라고.
아니, 이걸 뽑았다고? 이제 트럭은 그만. 야, 그래도 7뎀이다 그래도.
이 체력을 유지해야 돼. 개같은 억감 안 당하면 돼요.
승리를 빼앗겼군.
1, 2단.
그래도 언제든 다시 도전하게.
5턴 1, 2단 먹자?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너의 마지막 순간이니 실컷 즐겨라. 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.
이기겠지 이거? 뭐 질리는 없을 테고. 구엔 처음 할 때 모르글이랑 헷갈려서 전후 바로 내다버린 기억이 나네. 전후. 어허. 제로콜라인가요? 아니요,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요.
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.
아니 왜 자꾸 나오냐? 라팜 먹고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리븐? 일단 리븐.
힘이 커질 걸세.
아 근데 이 판은 전후가 뭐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. 얘 전후 같은 경우에는 해적으로 가다가 그냥 요거 바르면 되는 거고, 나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언데드로 환생 발라가지고 복사하는 거밖에 생각이 안 남. 아니면은 해적 사성 황금 만들거나.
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.
언데드 각이냐고요? 아 언데드 좀 구린데.
땡그랑 후에는 땡.
야 이건 좋겠다. 황금 사기칠 수 있는 거 찾아. 아니야. 더 좋은 거.
새 하수인 칭상을 높여보게.
불안! 이런 쉣! 바로 이거지. 근데 두 턴 기다려야 됨.
그때까지 이걸로 버티지 뭐.
매일 해주겠.
그러면
폐허로부터 일어나라.
구엔 영릉에 K 영릉도 뜨나요? 아니요. 그건 안 나와요. 안 나오는 게 몇 개 있어. 얘도 아마 안 나올 테고, 얘도 안 나오고, 얘도 안 나오고, 뭐 그렇습니다.
놀라.
이거 좋은데? 야, 근데 야, 안 된다. <laughs> 잠깐만. 그거 가져가 버렸어요.
너무 풀죽지는 말게.
어, 캐릭터 뭐야? 아, 잠깐만. 둘 다 별로. 이거 그러면 지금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님? 일단 업하자.
큰손 왔는가? 금방 본전 뽑을 걸세.
짝수 둘. 놉.
일어날 준비 끝났다.
저거는 나쁘지 않은데? 근데 잠깐만요.
난 안 수상해.
돈이 먼저긴 함.
거래 확정일세.
아, 이것도 별론데. 이거 먹자, 이거. 하나만 쓰고 이거는.
네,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.
아, 씨, 지냐? 아, 일부러 안 썼는데. 아, 안 돼. 비겼어, 비겼어, 비겼어. 다행, 진짜 다행.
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아이고, 참, 진짜.
너야.
그럼 그건 내가 가져갈.
진정한 마법이란 걸 보여드리죠.
아이고 진짜 제대로 나오는 게 없냐.
금방 본전 뽑을 걸세.
일단 먹어.
내 안대는 어디 갔지?
아, 또 돈이 안 나오네. 미치겠다 진짜. 아니 이거 맞니 진짜로? 아, 브라인이 좀 맛이 없는 판이긴 했는데 이 정도로 맛이 없을 줄은 몰랐네. 테나는. 아,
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.
이럴 줄 알고 집었어. 괜찮아. 뭔가 쎄하더라. 그래서 집었어요 내가. 아니 근데 오늘 죄다 트럭이야 그냥. 안 센 애들이 없어. 다 쎄 그냥. 이 뭐 어떻게 만들었냐 근데. 야 10턴에
상황은 어떻게 되어가나?
아, 애 같은 거. 시간도 없는데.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 금방 본전 뽑을 걸세.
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.
이럴 때는 꼭 안 나와 꼭. 아까 나왔던데 아까.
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.
이건 좋다잉.
매입해주겠네.
아까 말 취소. 걔 구데김.
침입자, 침입자.
나이스 갓겜.
매입해주겠네.
갓겜.
현명한 선택이네.
하지만 여전히 황부는 포기 못해. 나와라, 리노 영능. 리노 영능.
자네 열정과 열의 결실.
없어요.
일단 이거.
대양어 보는 눈이 있군.
오케이. 얘 아까 걔잖아. 아, 근데 전함이 졸라 맛이 없긴 하다.
거래 확정했어.
근데 나온 게 황부뿐이었는데 뭐 어떡함.
미래는 지금이다.
자, 잠깐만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.
금방 본전 뽑을 걸세.
뭐를 소환하는 게 낫지? 일단 이거 만들고, 이거 나오고,
없어요.
안 나오면 뭐 그냥 이렇게 할게요.
나 좋아해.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?
이렇게 할 건데,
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.
뱀? 얘만 안 잡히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렇지.
근데 못 죽였어요.
자네의 열정과 열의 불씨를 내셨네.
오. <laughs> 잠깐만. 또 너잖아. 아, 저거 먹을걸. 스사라는 근데 굳이긴 한데. 잠깐만. 근데 이거 불안을 지금 살려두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게 도발 뚫리면은 답이 없는 상태라 스사라가 공격하기 전까지는 도발 막아줄 게 하나 있어야 되긴 함. 아, 근데 얘 왠지 화이트메인 넣을 것 같아가지고. 아니, 아니다. 넣으면 넣는 대로 하는 거고. 히드라를 넣을 가능성도 있어. 그러면은 약간 요런 느낌? 얘가 주는 게 낫겠다. 화이트메인 넣을 것 같으면 다 도발 걸어서 피하죠. 야, 저게 바로 발상의 전환이라는 건가? 대단하십니다 정말.
까지 오다니 놀란.
센데? 어, 얘가 나오네? 야, 근데 얘 다음 턴에 못 죽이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이거? 야, 이번 턴에 못 죽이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요? 죽였다. 나이스! 자, 그러면은 덕코프를 하러 가볼까요?